안녕하세요, 최주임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기분 좋고 즐겁습니다. 오늘도 경제적 자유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2023년 4월 S&P 500 ETF 월배당 버전 ETF인 SOL 미국 S&P 500 ETF에서 분배금이 지급되었습니다. SOL 미국 S&P 500 ETF에서 1주당 분배금 14원씩 결정되었습니다. 연금저축계좌의 SOL 미국 S&P 500 ETF 163주 보유 중이고 2282원 지급받았습니다. IRP 계좌에 222주 보유 중이고 3108원 지급받았습니다. ISA 계좌에 117주 보유 중이고 1638원 지급받았습니다. SOL 미국 S&P 500 ETF 총 502주 보유 중이고 분배금은 총 7,100원 지급받았습니다. 큰 금액은 아니지만 매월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있어서 투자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과세이연 효과로 인하여 당장의 분배금에 대해서 세금을 떼지 않기 때문에 더 높은 효율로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언젠가 찾아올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꾸준한 노력과 투자를 이어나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최주임이었습니다. 모두 부자되세요.